또 밤샘이냐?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지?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하루만 더 버티면 된다고 자신을 위로하며 커피 한 잔에 의지한 채 밤을 새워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그 절망적인 순간. 하지만 오늘 그 악몽 같은 밤샘의 고리를 끊어줄 혁명적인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퇴근 십 분 전. 민수 씨, 내일 오전에 경영진 앞에서 신규 프로젝트 발표해야 할 것 같아요. 프레젠테이션 준비 좀 부탁할게요. 그 순간 민수의 머릿속에 그려진 건 밤을 새워 자료를 검색하고 정리하고 슬라이드를 디자인하는 끔찍한 밤의 풍경이었습니다. 또 밤새워야 하나. 한숨을 내쉬던 그 찰나, 옆자리 동료가 조용히 귓속말을 합니다. 펠로 AI 써봐. 자료 검색부터 정리, 프레젠테이션까지 한 번에 해주는 올인원 AI 도구야. 내가 지난주에 써봤는데 마법 같더라고. 반신반의하며 펠로 에이아이를 켜는 민수. 프로젝트 주제를 입력하고 가지고 있던 자료 몇 개를 업로드하자 펠로 에이아이가 순식간에 내용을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불과 몇 분 만에 수십 페이지 분량의 자료가 깔끔하게 요약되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빨리? 이거 정리하는 데만 몇 시간 걸리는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민수, 이번엔 마인드맵 기능을 활용해 봅니다. 복잡한 정보가 체계적으로 정리되며 시각화됩니다. 프로젝트의 핵심 요소들이 논리적으로 연결되어 한눈에 들어오는 마인드맵이 완성됩니다. 이걸 내가 직접 만들었다면 하루는 걸렸을 텐데. 이게 정말 가능해? 마인드맵을 바탕으로 프레젠테이션 자동 생성 버튼을 누르자 펠로 에이아이는 회사 분위기에 맞는 세련된 디자인 스타일을 추천해줍니다. 이게 정말 에이아이가 만든 거라고? 디자인까지 완벽해! 불과 한 시간 만에 밤을 새워도 만들기 어려웠을 퀄리티의 프레젠테이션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펠로 에이아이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노션에 저장해두면 이동 중에도 핸드폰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겠네. 완성된 자료를 노션에 저장하자 민수는 퇴근 시간인 여섯 시에 맞춰 회사를 나설 수 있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한 후 상쾌한 모습으로 회의실에 들어서는 민수. 민수 씨, 오늘 아주 컨디션이 좋아 보이네요. 깔끔한 슬라이드와 체계적으로 정리된 내용으로 시작된 프레젠테이션. 경영진들의 눈빛이 점점 긍정적으로 변해갑니다. 민수 씨, 이번 발표 정말 훌륭했어요. 하루 만에 이렇게 준비했다니 놀랍네요. 펠로 에이아이 덕분에 민수는 불필요한 야근 없이 업무 효율을 높이고 퇴근 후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프레젠테이션 준비로 밤새지 않아도 돼. 펠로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되찾아 드립니다. 자료 검색부터 프레젠테이션 제작까지 펠로 에이아이와 함께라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지금 바로 펠로 에이아이를 경험해보세요. 밤샘 파티는 이제 그만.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펠로 에이아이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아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